자러 가자.
엄마랑 슝슝 홍홍콩콩 어 우리 영감님.
슈! <laughs> 우와. 랄랄랄랄랄랄랄랄랄. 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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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짝. 손 한번 닦. 손 한번 닦. 손 한번 닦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시율아, 주시율, 아이고 잘 먹었어? 에이, 잘 먹었어.
무슨 맛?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슨 맛 먹을 건데? 알았어. <laughs> 천천히 먹어. 엄청 많잖아. 가자, 이제 자러 가자.
엄마랑 슝슝슝 슝슝 엄마랑 자러 가. 엄마랑 자러 가.
가자, 우리 들어가.
슝.
들어가세요.
일로 가, 자러 가자. 엄마랑
어, 갈 거야.
다 했다, 아저씨. 할아버지, 유리 할아버지. 어? 우리 애기가 밥을 이렇게 다 안 먹고 이렇게 해?
왜 싫어? 맛없어?
분태기 왔어?
아니, 아니, 트름 나와서.
어. 트름 나와서 그랬구나. 슝슝슝슝 옥부리 영감님 홍홍콩콩 옥부리 영감님. 5일 지났잖아, 그치?
그 전에 했던 거 이쁘긴 했는데.
응. 전에 했던 거? 라이언? 아, 시율이 오늘 트위스트 추네. 트위스트 주고입니다. 오늘 엄마 엽떡 먹는다고 엄청 신났어, 시율아.
아니야.
맞지? 오늘 엽떡 저당엽떡 나왔다고 엄청 신났어, 엄마. 응? 시율아, 저당 뭔지 알아? 저당? 저당은 속임수야.
진짜?
그냥 마음에 약간 죄책감을 적게 가지라는 뜻으로 저당이 나온 거야.
그럼 안 먹을래.
아니, 아니, 장난이야, 먹자. 시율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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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쓰겠어, 이제 이러다가 뻘떡 서갖고 아빠 이러는 거 아니야? 시율이 팔 각도가 이까지 올라갈 때가 제일 무서워. <laughs> 누워서.
귀여워. 엄마, 엄마.
열정을 받아주시게. 하지마.
남겼어?
아빠가 너무 사랑해.
얼마큼?
우리가 여기가 20이나 남겼어. 이런 경우가 잘 없는데.
그러네.
응. 응. 이런 경우 잘 없잖아, 우리 애기.
짐볼 운동 좀 시킬까?
이런 경우 잘 없잖아.
시율아, 시율이 기분이가 어때? 이제 좀 좋아졌어? 이제 좀 안 아픈 것 같아? 덜 아픈 것 같아? 여기 얼굴에도 이렇게 뭐가 났네. 아유, 눈 밑에도 빨갛고 하도 울어서. 아이고, 빨리 낫자. <laughs> 아, 우리 집 너무 지저분해서 찍을 수가 없다.
어?
진짜 귀여운데.
아빠가 이거 시율이 재밌어 할까봐 하나 해온 거야. 이거 재미없으면 바로 바꾸려고 했는데 시율 잘 탄다.
되게 좋아하네.
좋아하는 거지 이게?
엄청 좋아하는데?
아이고.
오늘 처음으로 웃는 것 같은데?
<laughs>
가끔. <laughs> 괜찮아, 시율이? 안정됐어? 아이고, 우리 애기 대단하다. 우리 시율이 진짜 씩씩해. 엄마가 여기 한번 봐볼까? 우리 애기 괜찮았어? 여기도 한번 봐볼까? 여기 봐봐. 슈라, 엄마 여기 한번 봐볼게. 아유, 빨개졌다. 응, 슈라 하고 싶은 거야, 이제. 아이, 이뻐라.
이해할 거.
슈라, 꽃게 맛있니? 꽃게 맛있어?
애기들 할래? 아니면은 뭐.
<laughs> 귀여워. 슈라, 아빠 피 뽑았나? 아빠 병원 갔다 왔나? 응? 우리 애기 멀쩡한데 아빠가 병이 났네? 어떡하면 좋아? 아빠 오늘 저녁에 보양식 먹어야겠다. 아빠 오늘 저녁 보양식 먹을까? 아이고, 알았어. 약 하나 더 줘? 입 크게 벌리세요. 슝. 아이고, 맛있더라. 자, 맘마 먹을 사람 입을 크게 벌려주세요. 아이고. 소고기 먹을 사람 입을 벌려주세요. 아이고, 맛있어라. 슈라. 자, 그럼 이번에는 감자가 들어갔어요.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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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아우, 맛있어라. 감자구나. 감자가 이렇게 맛있구나. 슈라. 이번에는 오, 슈리가 좋아하는 단호박. 까까까까까. 단호박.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옳지. 아유, 맛있어. 슈리 조금 해. 아, 숟가락 버리지 마. 이쁘면 다냐? 엄마 보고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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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슝! 주시울, 주시울. 오, 슝! 응? 아, 맛있다. 응, 엄마. 맘마 먹고, 시우라, 맘마 먹고 하는 거야. 맘마 먹고, 맘마 먹고 가지고 노는, <laughs> 맘마 먹고 가지고 노는 거예요. 아그. 빠이빠이. 안녕, 갈게. 빠이빠이. 간다. 엄마 이거 버린다, 그러면? 똑같은 거 먹는 건데? 시우라 엄마랑 지금 똑같은 거 먹고 있는 건데? 응. 한 개만 더 먹어? 한 개만 더 먹는 거야? 다 먹었어, 이제. 똥똥이! 공사 하나 갖다 주고. 손 닦고, 주세요. 손 주세요. 다 먹었으면 손 닦는 거지. 응. 입도 한번 닦고, 오, 입도 한번 닦고, 턱도 한번 닦고. 아구, 이뻐라.
That was fun. I love.
아빠 멘탈이 나갔대. 피는 시우리가 뽑았는데 아빠가 멘탈이 나갔대. 짝짝짝짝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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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돌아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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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라. 이야. 날쌘 돌인데. <laughs> 뭐라고? 뭐라고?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귀엽다. 한번 보여주세요. 귀여워. <laughs> 오. 아프지 마라, 우리 애기 아프지 마라. 우리 애기 설사 좀 멈춰라. 아이고. 확인해? 다 먹었어. 이거 하나도 없지. 시우리 확인해. 응, 확인해. 아프지 마. 뿅뿅뿅. 뿅뿅뿅.
그래도 하는 거야. 뒤를 시우라 아빠 갈게 이제.
아, 그런 거야?
왜 말은 하는데 안 와? 약간 이렇게.
아, 시우라, 엄마가 같이 봐.
시우리가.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혼자도 노는 거야.
단호박을 좋아해. 와, 엄청 맛있나 보다 우리 시우리.
슈! <laughs> 우와.
우와. 어?
사과, 당근, 시금치, 자색고구마 뭐 먹을까요? 떡볶 먹을 조시우라기 여기 있나요? 떡볶 먹을 건가요? 엄마 먹어? <laughs> 어이구, 힘 진짜 세. 자, 엄마 해줄게. 아니, 길게 잡어. 길게 잡어. 길게 잡어. 길게 잡어.
시울 시울 시울입니다. 시울이.
아빠 어깨 왜 그래?
간지러워서 긁었어.
아, 나도 시우리 물은 줄 알았네.
이 떡뻥이 조시울의 떡뻥이야. 맞습니까? 그럼 손으로 집으세요. 옳지. 어? 아까 엄마가 이야기했는데 길게 집어야 된다고 시울아. 알았어, 길게. 길게 집어야 된다 했잖아.
시우리가 쉬운 줄 아니?
아, 아니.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다.
응.
아이고.
먹고 나면 무조건 손 씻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시우리는. 응, 이제 엄마 안고 갈 거야. 응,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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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기분 좋아라. 잘 가자. 에어컨 틀었어요?
어, 틀어있어요. 아빠 전기세 안 할게요.
우리 집 왜 이렇게 너무 덥지? 뻔 중인 거지? 자자 이제. 자자 이제. 피아노 치고 공부도 하고 일이 이렇게도 많은데 너는 어떻게 놀기만 하니 말썽쟁이 피노키오야.
자.
오늘 밤에 뭐지? 슈리 엄마야 아빠야? 엄마야 아빠야 이리 오세요.
그런 거 하면 안 된대.
아 그래?
응. 엄마야 아빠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면 안 된대. 그냥 이렇게 얘기해. 싫어 아빠가 좋지? 아빠 좋지? 엄마도 좋고?
이리 오세요. 자, 잠깐. 아가야 아가야 뭐하니? 노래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가야 아가야 뭐하니? 피아노 쳐요. 딩동댕동. 도토리 도토리 언덕을 굴러간다. 대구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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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신난다. 톡 떨어졌다. 아이고. 도토리 나무에 도토리가 와글와글 도토리 도토리 친구를 만났네. 아기 좀 보세요. 많이 컸지요? 심부름도 참 잘해요. 아가야 엄마 컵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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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가 엄마에게 컵을 주어요. 아가야 아빠 양말 주세요. 아기가 아빠에게 양말을 주어요. 우리 아기 정말 잘하네. 아 예뻐. 아 예뻐라. 아기는 친구도 잘 도와줘요. 잉잉 반창고 붙여주세요. 아기가 곰인형에게 반창고를 붙여주어요. 함 이불 덮어주세요. 아기가 양인형에게 이불을 덮어주어요. 고마워 아가야. 우리 아기 최고. 이번에는 아기가 두 손을 내밀어요. 손 잡아주세요. 시우리도 엄마한테 손 잡아주세요. 손 잡아주세요. 엄마 아빠 손 잡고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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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아랫니 좀 보여주세요. 아랫니 두 개 있다는 소문 듣고 왔어요. 아랫니 좀 보여주세요. 아야. 조시율. 엄마가 안경은 안 된다 그랬지. 차 계속 들어와.
저 산들농원으로도 가는데요?
저기 맛집인가 봐. 내가 좀 이따 검색해볼게.
와, 저런 거 진짜 이쁘다.
진짜 별거 다 있다.
이런 거.
텐트도 있고.
싫어? 이런 데 자면 장박도 가능하겠다.
너무 좋다.
맞지?
시리 눕혀보자. 아, 귀여워.
어?
응. 아, 이런 거 갖고 싶다.
싫어, 이런 데 자면.
어때, 시우라?
시리도 좋아하는데? 싫어, 이런 데 자면 밖에 있어도 문제 없겠다, 맞지, 우리?
근데 내가 캠핑 그때 하고 싶다 했을 때 여보 캠핑이 싫다며.
그러니까 나는 그때 호텔 우리 둘이밖에 없었으니까 호텔에서 자는 게 낫다 싶었는데 실화 생기니까 호텔을 고를 수 있는 폭이 되게 좁아져.
그래서 밖에서 자자고?
응. 아, 밖에서도 한번 잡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귀여워. 근데 애기 되게 좋아한다. 좋지.
응. 저기도 한번 누워봐.
나도 밖에서 자보고 싶다. 아, 그럴까?
누워봐. 누워봐. 일로 와봐. 그러니까.
어때? 엄마도 누워볼래.
<laughs>
시우리 어때? 좋아? 이렇게 엄마가 틀고 누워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연 보면서? 갖고 싶어? 시우리 갖고 싶어? 갖고 싶은 모양인데.
어떡해, 슈리.
아빠가 사줘야지 그럼.
아빠 사주.
애기 양말이 벌써 이렇게 작아졌어.
어디가 작아졌어?
양말 사줘야겠다.
그니까.
애기가 이렇게 많이 컸네. 사람이 너무 많았어? <laughs> 오? 여기 초록초록해서 너무 예쁘다.
어.
시우리도 좋아하겠다.
슈라. 어? 응. 아가. 이거는 끝내야 돼, 이제.
내가 할까?
응, 오빠 한번 해볼게. 이거는 나 한 번도 잘 안 매봐가지고.
이거는 쉬워. 시우리 불편하면 바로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싫어. 응, 싫어. 불편하면 바로 갈 거야. 알았지? 아빠, 엄마가. 아니, 좀 이따 깨면 한번 먹을 거야.
깨면.
깨면 먹자. 싫어.
안녕.
안녕. 어머.
엄마 좀 이따 들어갈게.
음.
빠빠이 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엄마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엄마.
엄마 금방 갈 거야. 아빠랑 가 있어.
빠빠이. <laughs> 빠빠이.
<laughs> 아이고 이뻐라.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어.